안녕하세요. 엄마의 손맛입니다. 오늘은 편하게 즐겨 먹을 수 있는 어묵볶음을 간편하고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묵은 4장 준비했습니다. 네모난 어묵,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썰어 놓은 어묵은 뜨거운 물에 기름기를 쭉 빼서 씻어주세요. 이렇게 씻어줘야 탁한 맛이 안 나고 깔끔한 맛이 좋더라고요. 물기는 털어주시고요. 양파 반 개 채 썰어줍니다. 청양고추 5개 준비했습니다. 어묵볶음은 청양고추가 들어가줘야 어묵볶음의 맛이 확 살아납니다. 어린아이들이 먹을 거면 청양고추 많이 넣지 않아도 되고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반으로 갈른 어묵은 고추씨는 굳이 털지 마세요. 이렇게 빠져나오는 것만 자연스럽게 털어내시고 그냥 썰어줍니다. 얇게 썰어주세요. 팬을 달궈주시고 포도씨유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 그리고 매콤하게 먹기 위해서 고추기름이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 섞어주시고요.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 양파 넣어주세요. 양파 넣고 딸딸 볶아주세요. 여기서 불을 좀 낮춰주세요. 고추기름을 넣기 때문에 할 수가 있습니다. 진간장 2숟가락입니다. 굴소스 1숟가락이 들어갑니다. 자, 감칠맛을 확 올려주죠. 미림입니다. 미림 3숟가락 넣어주세요. 올리고당 1숟가락 넣겠습니다. 단맛을 좀 강하게 원하신 분들은 올리고당 1숟가락을 더 넣으세요. 잘 섞어주시고요. 양파가 어느 정도 익고 있으면 어묵 씻어 놓은 걸 넣어줍니다.
어묵을 고슬고슬하게 볶아주세요. 그래야지 탱글탱글하고 촉촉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볶아줬어요. 여기서 고춧가루 반 숟가락입니다. 반 숟가락만 넣을게요. 청양고추 썰어 놓은 거 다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숟가락 넣어서 고소한 맛을 살려줍니다. 잘 섞어주세요. 쫀득쫀득하고 아주 매콤한 어묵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불은 끄시고 통깨를 솔솔 뿌려서 마무리해주세요. 네, 오늘은 쫀득쫀득하면서 정말 매콤하고 맛있는 어묵볶음 간편하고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